야수 합성할게요. 다운로드 받은 예제 이미지 두 개를 불러오기 위해서 파일 오픈 메뉴 선택하시고요. 이미지 두 개 선택하고 열기 버튼을 클릭해서 열겠습니다. Move Tool 선택 상태에서 호랑이 이미지를 여성 이미지로 드래그해서 배치를 해 주시고요. 도구 상자에서 Object Selection Tool 선택하시고요. 호랑이 이미지를 드래그해서 영역을 감싸서 선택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반전을 위해서 Select 메뉴 Inverse 선택해 주시고요. Delete 키를 눌러서 삭제하고 Control D 키를 눌러서 영역을 해제를 할게요. 투명도를 낮춰주겠습니다. Layer 패널에서 Opacity 글자를 왼쪽으로 드래그해서 투명도를 낮춰서 사람 이미지가 보이도록 해주시고요. Edit 메뉴에서 Transform, Warp를 선택을 해주세요. 그리고 이미지를 드래그해서 호랑이 눈을 사람 눈 위치에 맞춰주도록 할게요. 다음 호랑이 윗부분은 위쪽으로 드래그해서 사람 피부와 공간이 안 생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눈을 사람 눈과 위치를 드래그해서 맞춰주시고요. 엔터키 눌러서 확정을 해 주실게요. 이제 백그라운드를 클릭해서 활성화 시키시고요. Layer 1번의 눈 아이콘은 클릭해서 off 시켜 놓도록 할게요. 사람 얼굴만 영역을 선택하기 위해서 Object Selection Tool로 얼굴 전체를 감싸는 드래그를 해서 영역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다시 Layer 1번을 클릭하고요. 눈 아이콘을 클릭해서 on 시켜 놓고요. Opacity 수치에 100 입력하고 엔터키를 쳐서 투명도를 되돌리도록 할게요. Select 메뉴에서 Inverse 선택하시고요. Delete 키를 눌러서 호랑이 이미지를 바깥쪽을 삭제를 해 주시고요. 컨트롤 D키 눌러서 영역을 해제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layer 1번의 눈 아이콘을 꺼 놓으시고요. 백그라운드를 클릭해서 활성화시키고요. 눈썹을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Toolbox에서 Clone Stamp Tool 선택하시고요. 닫기 대괄호 열기 대괄호 이렇게 눌러서 브러쉬 사이즈는 60 정도로 만드신 후에 이마를 Alt키 누르고 클릭을 해 주실게요. 그리고 눈썹에서 드래그해서 눈썹을 지우겠습니다. 다시 이마를 Alt키 누른 채로 클릭하시고요. 눈썹에서 드래그해서 지우시고요. 또다시 이마를 Alt키 누르고 클릭하고요. 눈썹에서 드래그해서 지울게요. 왼쪽 눈썹도 같은 방법으로 지우겠습니다. Alt키 누른 채로 이마 클릭하고요. 눈썹에서 드래그해서 지워주시고요. 다시 Alt키 누른 채로 이마 클릭하고요. 눈썹에서 드래그해서 지워주겠습니다. 이제 layer 1번을 클릭을 하시고요. 눈 아이콘을 켜놓도록 할게요. 다음 blend mode를 찾아보실까요? Normal 목록 버튼 클릭하고요. 적당한 blend mode를 찾아보도록 할게요. 여기서는 overlay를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우개 도구를 선택해 주시고요. Eraser Tool 선택. 호랑이 눈을 드래그해서 지워서 사람의 눈이 보이도록 해줄게요. 왼쪽 눈동자도 호랑이 눈을 드래그해서 지우고 사람 눈이 보이게 해주겠습니다. 브러쉬 사이즈를 조금 확대해 볼까요? 닫기 대괄호키를 눌러서 100 정도로 만들어 주시고요. 호랑이 경계선을 따라서 외곽선을 조금씩 지워주도록 할게요. 이 상태에서 이질감이 든다면 Opacity 수치를 왼쪽으로 드래그해서 낮춰줘도 괜찮겠습니다.